지금 우리의 상황이 봉숭아학당 같다.
아, 그런 얘기가 나왔어요?
아, 예.
그렇습니다.
어떤 나쁜 분이 그런 얘기를 합니까?
댓글에 올라왔습니다.
네.
그 댓글 쓰시는 분 막아주세요.
네. 맹구 이창훈 씨, 오재미 씨가 했던 역할.
예. 오서방이요?
네.
네. 아니, 댓글에 올라온 거예요, 댓글에.
아, 그러니까 오재미 역할은요.
예. 예, 예.
거의업이 아무래도 좀 더 낫지 않나?
아, 제가요?
네, 오재미 역할.
아, 그럼 저쪽으로 마음을 굳히신 겁니까?
아니, 거의업이 그거 하시고 나는 저 역할 하려고요.
아, 예. 뭐야?
어떤 거?
맹구. <laughs>
권구. <laughs> 이상한 걸로 우기는 권구.
오평론 씨 무슨 역할 하고 싶습니까?
<laughs> 저 오서방이요.
오서방이 왜 인기가
오서방 뭐 그냥, 예.
아니, 맹구 하고 싶다고 했으니까 저는 카운터로.
카운터.
오서방 하라 그러죠, 뭐.
네, 한번 불러주세요, 저를.
예.
그래요?
네.
예. 자, 본인 맹구.
맹구.
예, 저는 뭐 반장.
예. 네.
예, 그죠? 저기는?
오서방. 그게.